역사를 사랑하는 성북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 역사에 대한 늦바람이 불었다라고 해서 늦을 만자에 바람풍자라는 어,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는 문화유산 해설사 만풍 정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어, 성북구민들을 위한 문화강좌 시리즈 제일 탄에서 어, 조선의 으뜸 궁궐 경복궁에 대해서 그 해설을 해드렸고, 이번 시간부터는 어, 성북구민들을 위한 문화강좌 시리즈 제이 탄에서 어, 창덕궁에 대해서 해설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어, 여러분들이 계시는 이곳 서울에는 조선시대 때 왕들이 살고 있던 궁궐이 총 다섯 군데가 있었습니다. 지도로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그 다섯 개의 궁궐이라는 것은 어, 중간에 보시면은 경복궁이 있고, 오른쪽에 창덕궁, 창경궁, 그 다음에 반대쪽에 에, 경희궁과 덕수궁이 있는데, 이 다섯 군데 궁궐을 우리는 어, 조선의 오 대 궁궐 또는 한양의 오 대 궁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궁궐의 순서는 건축 순서, 어, 다시 말해서 오래된 어, 순서대로 말씀을 에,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어, 두 번째 궁궐인 창덕궁, 어, 창덕궁에 대해서 어, 오늘부터 이제 해설을 해드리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 때, 이 창덕궁은 어, 조선의 버금궁궐이며 어, 조선의 역사와 아, 함께한 궁궐, 그리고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된 궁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 창덕궁 그 모습을, 전체 모습을 아, 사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창덕궁 어, 전체 모습입니다. 아, 우리가 이제 창덕궁을 어, 조선의 버금궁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경복궁은 조선에서 가장 먼저 건축을 했고 궁궐의 규모도 가장 크며 궁궐의 형식이 예, 중국적인 반면에 이 창덕궁은 어, 경복궁에 이어서 두 번째로 지은 궁궐이고 가장 한국적인, 어, 궁궐이라서, 어, 대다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 때 경복궁은 으뜸 궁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 창덕궁을 으뜸 궁궐 다음 가는 버금 궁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지난번에 경복궁 이제 설명을 하셨잖아요.
예.
이제 경복궁 지난번에 참 굉장히 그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성북 그 구민 여러분들이 또 많이 이제 시청을 하셨는데, 지난번에 이제 설명하신 대로 이게 우리 성북구는 완전 한양도성에 바로 인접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좀 또 많이 다른 데보다는, 근데 오늘 이제 또 우리 구민들로 인접해 있는 분 중에서 이제 어떤가는 다음에 버금가는 창덕궁이다.
음. 예, 버금이라고. 예.
예, 야,
네. 그런데 지금 이 그 창덕궁이 그 조선왕조 오백 년에 그 총 스물일곱 분의 왕이 계시는데, 예, 그 중에 거의 절반인 열세 분의 왕들이 이백칠십 년에 걸쳐서, 어, 근무한 궁궐이기도 하고, 어, 또 그 대한제국이 그 망국을 했던 시기인 천구백십 년에 순종 황제가 근무를 했던 그런, 어, 궁궐이기도 합니다.
음, 이게 바로 창덕궁이다.
자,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이 창덕궁이 어떻게 해서, 어, 건축이 되게 됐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네, 네,
창덕궁이 건축하게 된 그 배경은 태조 이성계가 개경에서 조선을 건국하고 그로부터 이 년 뒤에 이곳 한양으로 수도를 옮겨오게 됩니다. 그리고 일 년 뒤인 천삼백구십오 년에 경복궁을 건축하게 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조선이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가, 안정화가 되게 되자 이 태조 이성계는 아, 자신의 대를 이을 후계자를 선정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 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태조 이성계는, 어, 두 분의 왕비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그 왕비는 신의 왕후 해가지고, 어, 그 아래에는 총 여섯 명의 왕자들이 있었고, 두 번째 왕비였던, 어, 신덕 왕후하고 사이에서는, 어, 두 명의 왕자가 있었는데, 바로 자신의 후계자를 그 신덕 왕후하고 사이에, 에, 태어났던 그 왕자 두 명 중에 막내인, 아, 그 방, 방석을 그 세자로 책봉을 하게 되자, 아, 기존에 있던 첫 번째 그 신의왕후하고 사이에 있었던 여섯 명의 왕자들이 난을 일으켜 가지고 그 세자로 책봉된 방석을 제거해 버리는 제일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음.
자, 예, 그게 이제 일 차의 왕자의 난이고, 이 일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게 되자, 아, 태조 이성계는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고, 그 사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태조 이성계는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고, 어, 두 번째 왕으로, 어, 정종이 왕으로 되면서, 어, 한양으로 수도를 옮겼던 것을 다시 개경으로 환궁을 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지금 그 첫 번째, 어, 왕비하고 사이에 그 있었던 네 번째 왕자가 있습니다. 방간이라고 있는데, 이 방간이 또 자기도 한번 왕이 되어 보겠다고 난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제이 차 왕자의 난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연속극에 많이 나오는.
예, 그렇죠. 이제 이런 내용을 주제로 해가지고 지금까지 그 사극에 이렇게 많이 나왔었는데, 자, 이렇게 이제 일 차 왕자의 난, 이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나자 바로 다섯 번째 왕자였던, 아, 이방원이 이 모든 난들을 다 제압을 하게 되고, 마침내 조선의 세 번째 왕인, 아, 태종으로, 어, 이렇게 즉위를 하면서 수도를 다시 한양으로 오게 됩니다.
네네. 네. 네. 네.
아, 그런데 이 한양으로 수도를 옮겨오면서 첫 번째 기존에 있던 경복궁은 그 첫 번째 일 차 왕자의 난이 일어났던 그 왕자들 간의 어떤 그 피를 봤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들어가지 않고 새로운 궁을 하나 지어가지고 들어오게 되는데, 그 궁궐이 바로 방금 말씀드렸던, 아, 창덕궁이라는, 어, 궁궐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주로 그 보면은 이방원 그러면은 정안대군으로, 네, 대립되는 게 이제 정도전, 정자가 많이 들어가네요.
예, 정안대군이라 그러죠. 예, 음, 예, 예, 예. 그런데 그 정도전이 이제 자기 아버지를 돕고 또 자기를 도와가지고 이렇게 그 조선을 건국하고 자기가 왕이 되는데 그 많은 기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러니하게도 이 태종에 의해서 또 죽임을 당하는, 어, 그런 비운의 그 개국공신이 바로 그 정도전이라는, 어, 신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조선이 건국되고 난 다음에 어, 약 이백 년이 지난 시점에서 큰 전쟁이 하나 일어납니다. 바로 임진왜란이죠. 자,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되자 왜구들이 이곳 한양까지 다 올라와 가지고 당시 한양에 있던 모든 궁궐들을 다 불태워버리죠. 어, 그리고 임진왜란이 끝나고 난 다음에 에, 그 궁궐들을 복원을 하게 되는데, 그 당시에 임진왜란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즉위한 왕이 광해군이었습니다.
음, 광해군.
이 광해군이 바로 불타버린, 아, 창덕궁을 중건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후대 왕들이 몇 번에 걸쳐서 이 창덕궁을 어, 중, 그 복원을 하고 난 다음에, 예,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릴 때 이 창덕궁은 또 유일하게 오 대 궁궐 중에 그 유네스코에 등재가 돼 있습니다. 그 유-, 등재돼 있는 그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이게 돼 있네.
예.
네, 네.
예, 오 대 궁궐 중에 이제 유일하게 유네스코에 등재가 돼 있는데, 이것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달에 이렇게 등재가 됐습니다. 이렇게 등재가 된 이유는, 아, 오 대 궁궐 중에 이 창덕궁의 예, 과거 모습 그 원형이 가장 잘 보존이 되어 있고, 또 주변에 지형하고 조화롭게 건축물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이 창덕궁 내에는, 어, 수백 년 된 수목, 연못 또는 그 정자 등이 잘 보존되어 있었기 때문에 유네스코로, 어, 유네스코에 그 등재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하나는 또, 예, 또 다른 하나의 특징은 이 창덕궁의 이제 가장 뒤쪽 부분에 그 낙선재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곳이 창덕궁의 가장 동쪽에 있는, 어, 낙선재라는 곳입니다. 자, 이 낙선재에는 바로, 어, 가장 최근까지, 예, 조선의 왕족들이 거주를 했는데, 예, 그 중에 고종의 아들이었던 영친왕이 천구백칠십 년까지 예, 거주를 했고, 그 영친왕의 부인이었던 이방자 여사하고, 어, 고종의 딸이었던 덕혜옹주가 각각, 어, 천구백팔십구 년까지 이곳에 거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분들이 다 그 세상을 떠나고 난 이후에, 에, 지금, 어, 개방을 해서, 어, 일반 우리 시민들이 지금, 어, 자유롭게 관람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이 창덕궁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지금부터는 한 군데씩, 어, 이동하면서, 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지금부터 그 창덕궁, 어, 내부로 들어 이동을 하면서 이제 한 군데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돈화문 일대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지금 지도를 보고 계시는데, 어, 붉은 원 표시로 되어 있는 부분이, 예, 이곳 창덕궁의, 예, 정문, 어, 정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돈화문입니다. 돈화문, 어, 돈화문을 사진으로 한번, 어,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사진으로 보는, 어, 이곳이 돈화문입니다. 돈화문이라는 곳은, 어, 큰 덕을 백성들한테 가르쳐서 감하게 만든다는, 어, 그런 뜻인데, 이 돈화문이 지금, 어, 창덕궁의 정문이긴 하지만은, 어, 창덕궁은 창덕궁의 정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다시 한번 방금 전에 보신 그 사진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방금 전에 그 보셨던 사진인데, 이 정문이 예, 창덕궁의 중앙에 위치하지 않고, 어, 중앙에 위치하지 않고 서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른쪽에는 지금 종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어떤 지형을 고려하다 보니까, 아, 더 오른쪽에 위치를 하지를 못하고, 어, 서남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서쪽에는 경복궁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복궁하고 경복궁의 정문하고 좀 더 가까이 가도록 하기 위해서 현재처럼 서남쪽에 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사진으로, 어, 창덕궁 정문 앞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방금 보신 이 돈화문인데, 돈화문을 보시게 되면은 문이 총 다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군.
예, 예, 문이 총 다섯 개로 되어 있는데 좌우측에 있는 두 개 문은 닫혀 있고 세 개 문만 열려 있습니다. 원래 다섯 개 문은 황제가 사는 궁궐의 정문은 다섯 개 문이 되어 있고, 우리 왕이 사는 궁궐의 정문은 세 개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문 체제, 삼문 체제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그 황제의 문처럼 총 다섯 개의 문을 만들어 놨지만은 두 개의 문을 닫아 놓고 실제로는 세 개 문만 아, 사용을 하고 있는 어떤 그 황제의 위용을 나타내는, 아, 그런 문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 그 돈화문을 이용을 해서는 왕과, 아, 정삼품 이상의 당상관들만 이 문을 출입을 하고, 나머지 신하들은, 아, 반대쪽에 있는, 아, 작은 문을 사용해서 출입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 광화문, 어, 돈화문 앞쪽에 있는 그 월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사진으로 보시는 이곳이 그 돈화문 앞쪽에 있는 월대입니다. 바로 이 월대에서는 어, 궁궐 안에 공식 행사를 그 했던 곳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조선의 그 역대 왕들이 있을 때마다 이 월대를 사용해 왔는데, 조선의 마지막 황제였던 순종 황제가 아, 황제로 즉위를 하면서 이 월대가 없어졌습니다.
오.
자, 그 없어졌던 이유는 바로 아, 순종 때에는 세월이 시기가 이제 변해가지고 옛날에는 왕들이 다 가마를 타고 다녔는데, 예, 순종 황제가 들어오면서 차가 등장합니다.
네.
그 차가 바로 황제가 타는 차 해가지고 바로 어차라고 하는데, 예, 어차 모습을 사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아, 이 차가 바로 어, 순종 황제가 사용했던 어차입니다. 이 어차는 아, 천구백십팔 년도에 에, 미국 지엠사에서 제작한 아, 캐딜락 차량이 되겠습니다.
음, 예, 그렇잖아요.
바로 예, 예, 그렇죠.
순종은.
예, 아까 바로 이 어차가 있으면은 앞쪽에 그 돈의문, 돈화문 앞에 그 월대가 있으면은 이 어차 이용이 어렵기 때문에 이 어차를 사용했던 관계로 그 월대를 없애버렸습니다.
네.
아, 그렇게 했다가 아, 천구백구십오 년에 현재 모습으로 이 월대를 복원을 했습니다.
음. 아.
예. 자, 이제 그러면은 정문 앞쪽에는 보셨고, 이제 정문 통과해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바로 오른쪽에, 예, 다리가 하나 보입니다. 이 다리가 보이는데 이 다리 아래로는, 어, 물이 흐르는 하천이 있습니다. 이 하천의 이름을 금천이라고 합니다.
음.
자, 이 하천을 금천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금천 안쪽에는 왕이 사는 공간을 의미하고, 어, 바깥쪽에는, 어, 백성들이 사는 공간을 의미하며, 방금 여러분들이 보신 그 다리의 이름을 금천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 지나가는 이 다리가 이제 금천교다.
예, 예, 그, 예, 아래쪽에 하천은 금알금자에 내천자를 써서 금천이라고 하고, 어, 위에 다리는 금천교라고 하는데, 이 다리는, 어, 육백 년 이상 지금 원형을 유지하고 있는 궁궐 중에서, 어, 우리 오 대 궁궐 중에서 가장, 어, 오래된, 어, 다리입니다.
네. 네. 음.
다리 아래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리 아래쪽 보시면은 또 재밌는 것이 있는데, 예, 사진 자료를 이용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금천교 아래 모습입니다. 예, 아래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예, 예, 저걸 갖다가 홍예라고 합니다.
오, 굴같이 생겼네요. 굴?
홍.
홍예.
예, 무지개를 닮았다라고 해가지고, 어, 홍예라고 하는데, 저게 바로 저 아래를 통해 가지고 물길이 흐릅니다.
음,
물길이.
음,
예, 물길이 흐르는데 이렇게 아름답도록 하기 위해서 두 개의 홍예를 만들어 놓고, 자세히 보시면은 두 개의 홍예 사이에 무슨 조형물이 보입니다. 이 조형, 자, 방금 여러분들이 보셨던 두 개의 홍예 사이에 있는, 어, 이 모습인데 아주 얼굴이 무섭게 생겼죠. 어, 귀, 예,
아, 이게 뭐 호랑이 얼굴인가요? 안 그러면 어디 귀신 얼굴인지.
예, 예, 무섭게 생겼죠.
아, 엄청 무섭게 생겼는데요.
예, 예, 예.
어.
이거는 귀신의 얼굴이라고 해가지고, 귀신의 얼굴을 닮았다라고 해가지고 귀면이라고 합니다.
귀면.
예, 귀면. 자, 바로 이 귀면이 하는 일은 다리 아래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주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참 중요한 그 중에 하나인데, 이제 그 물론 그 문화, 그 만문 선생님 문화 해설사로서인데, 우리 성북 구민 여러분들이 아까 이제 창덕궁을 많이 이제 가 보시잖아요.
자, 예, 예.
근데 요 아까 그 교가 무슨 교?
아, 금천교.
예.
예,
금천교 밑에 이제 가시면서 금천교 밑에 이렇게 그 굴처럼 생긴 거하고 방금 보여드린
예, 예. 귀면하고 홍해.
여기 그, 예, 귀면하고 아까 굴 거기 홍해 하면 예, 아마 이렇게 보시는 것도 굉장히 지식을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홍예. 예. 음. 예, 출입을 하실 때 이제 그 부분은 그 일부러 그 다리 아래로 쳐다보기 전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린 것을 기억하고 계셨다가 혹시 그 방문하실 일이 있으면은 꼭 다리 난간 아래쪽도 관심 있게 한번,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출입이 안 된다 이거죠. 됩니까? 이쪽도?
아니요, 다 보입니다.
다 볼 수 있는 거.
예, 예, 예,
아, 이건 정말 봐야 되겠다. 나도 이거 창덕궁 가면 그냥 뭐 어떤 면에서는 뭐 수박 그달기식으로만 가는데, 이야, 이런 그, 그게 있네.
예, 예.
아주 좋습니다.
자, 또 그 다음에 또 숨은 비밀이 또 몇 가지가 더 있는데 다음 사진 자료 또 한번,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사진은 금천교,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금천교 그 난간에 있는 형상입니다. 어, 무슨 동물의 형상인데 이 동물의 형상을 서수라고 합니다. 서수. 자, 서수가 하는 일은 다리 위를 통과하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사회자님, 제가 방금 그 말씀드릴 때 귀면은 다리 아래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했고, 이 서수는 또 다리 위를 통과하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했는데, 지하하고 지상에 이런 역할들이 다 있는데 공중은 없을까요? 공중?
네, 이게 담당 피디로서 그 연구를 못 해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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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본을 안 주셔가지고. 네, 말씀해 보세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지하하고 지상에 있었으니까 공중도 있었겠죠.
네.
예, 공중이 있습니다.
아,
예, 그것을 또 제가 사진 자료로 준비를 했는데, 예, 다음 사진 자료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금천교, 금천교에서 바로 앞쪽을 보면은 커다란 문이 하나 있는데 그 문이 바로 진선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진선문이 있는데 진선문 지붕에 난간 끝부분을 보면은 이러한 형상이 있습니다.
어,
이 형상은 잡상이라고 합니다. 잡상. 아,
지난번에 경복궁 할 때도 한번 잡상, 네.
예, 예. 잡상 그 말씀을 드렸는데 잡상에 대한 내용은 어, 조금 이따가 따로 별도로 말씀을 드리고, 이 잡상이 바로 공중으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공중에서, 그렇구나.
예. 그래, 예.
아래서는 아까 궁예하고 봤을 때는, 음.
그래서 예, 조선의 모든 궁궐들은 지하로, 지상으로, 그리고 공중으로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쓰리디 벽사 시스템이 다 구축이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아, 쓰리디로 구축이 되어 있네.
예. 자, 자, 이제 지금까지 그 창덕궁의 이제 그 개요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문이었던 어, 돈화문과 돈화문 내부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예, 오늘은 여기까지 그 설명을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문부터 이제 계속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 시간 동안 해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